우리가 함께 봉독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에게 은혜 주시길 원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세상에서는 사람들이 때때로 눈에 보여지는 것과 겉으로 보여지는 것을 아주 중요하게 취급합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에 있어서는 먼저 하나님 앞에서의 근본적인 마음의 자세, 속사람의 태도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신앙은 하나님과의 관계와 연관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신앙생활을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의 자세가, 내 마음의 속사람의 태도가 바르게 되었는가를 늘 점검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마음의 자세와 태도가 올바로 세워졌으면 그것이 우리에게 지속되어지는 방향성이 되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루이스 캐롤이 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는 앨리스가 고양이를 만나서 질문하면서 서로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앨리스가 고양이에게 묻습니다. 여기서 어디로 가야 하는지 가르쳐 줄래? 그때 고양이가 대답합니다. 그건 내가 어디로 가고 싶은가에 따라 달려있지. 앨리스가 말합니다. 어디로 가고 싶은지 아직 생각해보지 않았어. 고양이가 말합니다. 그럼 어느 길로 가든지 상관없어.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모습이 왜 이렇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말하지 마십시오. 내가 어떻게 어떤 길로 가고 싶은지 내 마음을 정해야 합니다. 신앙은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을 붙들고 내 마음의 근본적 자세와 태도를 바르게 하고자 하는 마음의 결정이 없으면 내 스스로는 영적으로 잠들고 죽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내가 내 마음의 자세와 태도를 하나님께 바르고자, 바르게 하고자 하는 마음의 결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한 방향을 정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일관되게 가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어찌할 수 없는 것처럼 말하지만 사실은 그것은 누구의 책임도 아닌 내 자신의 책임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를 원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내 마음과 내 생각을 바로 하기를 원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그것까지 하나님 해주십시오, 그렇게 말하기는 어려운 것입니다. 내가 어떤 길로 가기를 원하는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내가 어떤 마음의 자세와 태도를 갖기를 원하는지를 분명히 결정하면 그 다음에 그 안에서 하나님 이렇게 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십시오. 지혜와 능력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모든 태도, 자세, 어떤 행위보다 내 마음의 근본적 자세와 태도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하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칼빈은 이런 일에 있어서 우리에게 모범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두 가지 삶의 모토를 가지고 살았다고 전해줍니다. 코람 데오, 하나님 앞에서. 이것은 그가 그의 신앙의 근본적 자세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두 번째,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라고 하는 삶의 목표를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것은 그가 어떠한 삶의 방향성을 향하여 나아가고자 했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의 유익과 나의 야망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것이 그의 삶의 신앙생활의 분명한 기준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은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네 발을 삼갈지어다. 이것은 단순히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네 마음의 자세를 바르게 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제가 이렇게 주위의 그리스도인들을 보면 비교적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분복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한계를 느끼냐면, 그러기 때문에 마음의 간절함이 결여된 것을 종종 발견하게 돼요. 삶의 여건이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마음이 간절하지 않아요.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면 자칫 잘못하면 교만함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비교적 여유 있는 사람들에게서 볼 수 있는 모습이 뭐냐면 예배를 드릴 때에 자칫 잘못하면은 간절함을 결여될 수 있고 때로는 삼가하는 태도가 결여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오늘 준비된 헌금을 드리고, 아, 이렇게 정도면 충분하지 않아? 내가 십일조 드리면 충분하지 않아? 내가 예배 드리면 충분하지 않아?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께서는 어디서도 너 물질 많이 드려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부자들이 많은 헌금을 드리면서 아마 여유로웠겠지요? 그러나 주님은 그 헌금 드리는 사람들의 모습을 유심히 보고 계시다가 한마디 하셨어요. 부자들은 많은 헌금을 드리면서 아마 은근히 자부심을 느꼈겠죠? 그러나 가난한 과부가 드릴 것이 없어서 가장 작은 단위의 동전 두 렙돈을 드릴 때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저 과부가 가장 많이 드렸다. 왜냐하면 저의 생활비 전부를 드렸기 때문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하지 않으면 종종 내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지를 알기 어렵습니다. 아, 내가 누구보다도 십일조를 많이 드리는데, 아, 내가 이렇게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구제를 많이 하는데, 그 순간에 잃어버려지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며 겸손과 감사의 마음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어렵다. 왜 그러셨을까요? 자칫 그러한 마음의 자세를 잃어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대 근동 문서들에 보면 이런 언급들이 있다고 합니다. 악인의 희생제사보다 곧은 사람의 성품이 더 낫다. 한 비문에는 아무런 죄책감도 없이 그저 신을 달래기 위해 에, 성급하게 기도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있다. 이방 종교에서도 이 마음의 자세가 나오는 것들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은 그런 이 일 절에서는 두 종류의 예배자의 모습이 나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어리석은 우매한 자의 제물들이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 자세를 가진 사람의 모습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이방에서도 이런 모습들이 드러난다는 거죠. 신의 호의를 구하거나 기도의 응답을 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그러나 그의 삶에는 악을 행하는 것들이 동반되어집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지극히 종교적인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세상에서는 신에 대한 두려움이 없으면서 교회에 나와서 신의 호의를 구하고 기도에 응답해달라고 간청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가 영적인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인지를 일 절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과 그렇지 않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듣고자 하는 것입니다. 저는 어, 우리 교우들이 듣는 기도가 무엇인지를 이해하기를 원합니다. 듣는 기도. 어느 영성이 하는 쓴 책에 보니까 이런 부분이 나왔습니다. 얘들아, 너희들은 항상 너희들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말하면서 이제는 내 말도 좀 들을 때가 되지 않았니? 사실 기도가 깊어진다는 말의 의미는 어떻게든지 하나님을 설득시켜서라도 내 소원을 성취하고자 하는 그런 자세에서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소리를 듣고자 하는 기도로 깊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악을 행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는 전혀 생각지 않으면서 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물론 그것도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소리가 무엇인지를 듣고자 하는 그 마음 자세, 그런 예배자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그런 기도가 깊어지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어떤 이방 종교에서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성급하게 말하는 사람의 어리석음보다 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의 미덕이 낫다. 그러니까 이방 종교에도 어떤 파편적 진리가 있기 때문에 종종 이런 얘기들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파편적 진리가 분명히 있죠. 세상, 세상의 종교와 사상에도. 물론 미혹되고 많은 그 하나님의 원래적인 모습을 벗어나는 상상이 발동하니까 문제가 되겠지만 하지만 파편적 진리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예배가 형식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내가 정해놓은 항목을 이수하면 돼요. 오늘 예배 한번 드렸지, 내가 헌금 드렸지, 그럼 내가 할 일은 이 정도면 되지 않아? 그래서 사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산 제사 아닙니까? 너희 몸을, 너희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로 드려라. 우리가 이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가벼워지게 되면 이러이러한 것으로 하나님을 만족시킨다고 착각을 하게 돼요. 그러나 여전히 자기 중심적인 삶과 기도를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포에바카라고 하는 독일의 철학자는 신은 인간의 욕망이 투영된 산물이다, 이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내 중심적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예배를 드리고 신앙생활하면 자칫 내가 만들어낸 신, 내가 만들어낸 하나님인 우상을 섬길 위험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된 예배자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건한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건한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고 급한 마음으로 말을 쏟아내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향하여 가까이 나아가 마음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삼갈지어다라는 말씀을 봤습니다. 삼갈지어다. 이 샤마라고 하는 이 단어는 조심하다, 신중하다, 준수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신중하다라는 말의 의미는 가볍지 않다는 거예요. 무겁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지 않게 하옵소서. 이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것은 진지하게 듣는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 태도 속에 나타나는 것은 상대방이 하는 말을 가볍게 듣지 않아요. 여러분이 누군가를 존중한다고 말하면서 그 사람의 말을 가볍게 들으면 여러분 사실은 마음으로 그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 거예요. 누군가를 존중하고 존경한다는 말의 의미는 그 사람이 하는 말을 깊이 듣는 것이죠. 생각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고 하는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신중하게 듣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우리가 얼마나 자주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듣는지 몰라요. 우리 장로님께서도 기도하셨지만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나서 우리는 잊어버립니다. 생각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그 말씀을 행하지 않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씀합니다. 삼갈지어다, 샤마르. 조심하다, 신중하다, 준수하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태도는 뭐냐 하면 무거워지는 거예요. 신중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가 막 말을 쏟아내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좀 더 귀를 기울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표준 새번역으로 제가 일 절과 그 다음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집으로 갈 때에 발걸음을 조심하여라. 어리석은 사람은 악한 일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하고 제물이나 바치면 되는 줄 알지만 그보다는 말씀을 들으러 갈 일이다. 교회 오실 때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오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온다. 이게 성경적인 거예요. 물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창조와 구원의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리는 게 맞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받으시고 그 감사 예배를 받으시고 응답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거든요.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을 꺼낼 때에 함부로 입을 열지 말아라. 마음을 조급하게 가져서는 안 된다. 이것은 당시에 아주 수다스러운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문제가 되기도 했던 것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때로는 성급한 맹세가 문제가 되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아시지만 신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 신의 이름으로 맹세한다는 것은 생명과 관련된 일이었어요. 근데 하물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면서 가볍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를 막 쏟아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말을 꺼낼 때에 함부로 입을 열지 말고 마음을 조급하게 말을 쏟아내지 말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 위에 있으니 말을 많이 하지 않도록 조심해라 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바르트는 이 구절을 인용했는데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으니 말을 많이 하지 않도록 하라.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 근본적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여러분 시편 기자는 그래서 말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신을 떠나 어디로 가겠습니까? 하늘에 가도 저 밑에 음부에 내려가도 바다 끝에 가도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도 하나님은 벌써 거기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혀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십니다. 왜냐하면 교무에서 말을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그리고 사람을 기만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혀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는 것이 없으시다. 저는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고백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꾸만 사람을 의지해서 얇은 신앙을 조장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목회자가 할 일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목회자가 보는 것이, 목회자 볼 때 헌금을 많이 내고 목회자 볼 때 열심히 모이고, 이것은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사라진다면 이미 그건 죽은 신앙이나 마찬가지예요. 언제부턴가 한국교회는 사람이 보여지기에 좋은 교회, 목회자가 보기에 좋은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몰두해 왔습니다. 이제는 그런 모든 모습을 버리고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교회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교회로 제자리로 돌아가야 돼요. 제자리로. 저는 목회하면서 가장 힘든 게 그런 부분이에요. 이 우리 몸에 배어있는 낡은 습관을 어떻게 버릴 것인가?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보다 사람을 더 많이 의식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보다 사람을 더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는 것보다 자식이 자기 자신의 기쁨을 추구하고 자기의 만족을 추구하는 이 몸에 배어있는 나쁜 습관을 어떻게 끊어버릴 것인가? 이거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은 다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늘에 계셔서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그리고 혀의 말을 다 알아들으시며 그 의도를 다 간파해내시는, 심장과 피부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안에서 경건한 두려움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걱정이 많으면 나쁜 꿈을 꾸게 됩니다. 말을 많이 하면 허튼데 허튼 소리도 더 많아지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교우들에게 권면하고 싶어요. 저도 때때로 새벽기도 시간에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건 뭐냐 하면 하나님 앞에 엎드리자마자 따다다다닥 주십시오. 언젠가 송지수 목사도 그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듣고 있으니까 주시옵소서 이 기도만 하더라. 어떤 날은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멈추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령께서 나에게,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들으려고 노력을 하십시오. 어느 날은 내가 무언가를 주십시오라는 마음에 꽉 차 있는 마음을 내려놓고 듣는 기도에 들어가십시오. 그 기도가 얼마나 깊은지를 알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듣는 기도가 얼만큼 훈련되어져 있는가라는 거예요. 듣는 기도.
여러분, 기도 대화는 오고 가는 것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대화가 영적인 기도라면, 영적인 대화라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들아, 너희들은 내게 맨날 달라고 말하면서 우리 소리를 들어달라고 말하면서 왜 너희들은 내가 말하는 소리를 듣지 않니? 이제는 좀 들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니? 예, 그렇습니다. 우린 듣는 기도를 좀 훈련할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라고 말씀하시는지, 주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우린 들어야 합니다. 사 절과 육 절은 서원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보통 서원은 이방 종교 신과 자발적으로 맺은 계약입니다. 강요되은 것이 아니에요. 보통 이것은 조건적인 문장으로 표현됩니다. 어떻게 어떻게 해주시면 어떻게 어떻게 하겠습니다. 간청이 동반되어지죠. 그죠? 보통 이러한 서원은 굉장히 뭔가 삶의 갈급함, 간절함이 있을 때 생겨나는 것, 어떤 문제를 경험했거나 반드시 무언가를 해결해야 되거나 어떤 것을 얻기를 원하면 조건적인 문장으로 기도를 하지요. 어떻게 어떻게 해주시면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서약도 비슷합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제 이 기도를 들어주시면 제가 이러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주일 예배에 빠지지 않겠습니다. 십일조를 반드시 드리겠습니다. 뭐 등등 각자가 합니다. 저는 주님만 사랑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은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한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제사장 앞에서, 예, 이건 번역 표준 새번역을 따른 것입니다. 제사장 앞에서 내가 한 소원을 실수였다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어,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이렇게 표준 새 표준 새 번역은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깊은 기도에 들어가면 반드시 회개의 기도의 단계를 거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첫 번째 말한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가장 중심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왜 회개의 기도에 들어가게 됩니까? 급할 때 서원했던 기도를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급할 때 하나님께 그렇게 약속해놓고 아이의 내용조차를 기억하지 못하다가 회개에 들어가게 되면 그게 떠올라요. 아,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기로 했지. 내가 이 기도를 들어주시면 내가 이렇게 하기로 했지. 잊어버리고 있는 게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깊은 기도에 들어가면 반드시 회개의 기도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그 기도에 깊이 들어가게 되면 계속 그런 것이 떠오르게 돼요. 너 건강 주면 내 뜻대로 살기로 했지. 너 내 남편을 구원해 주면 나 사랑하고 더 신앙생활 잘하기로 약속했지. 우리 지키지 않아요. 지키지 않아요. 그래서 깊은 기도에 들어가면 반드시 하나님께 회개하게 돼 있어요. 아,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문제구나. 내가 그렇게 절망하고 괴로워할 때 드린 기도 내가 약속하고 지키지 않았구나. 그래서 회개의 기도에 들어가는 거예요. 결론, 꿈이 많으면 헛된 것이 많고 말이 많아도 그러한. 오직 너는 하나님 두려운 줄 알고 살아라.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말을 표준 새번역은 오직 너는 하나님 두려운 줄 알고 살아라. 제가 우리 교회를 위해서 교회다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항상 두 가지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교회, 은혜에 사로잡힌 교회. 왜냐하면 이것이 교회를 교회답게 그리스도인을 그리스도께 만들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에 대해서 저는 제가 신앙생활하고 자라온 교회가 큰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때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봤어요. 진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혈과 육으로 싸우지 않게 됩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만이 문제 해결자라는 걸 알면 소리가 잦아집니다. 저는 제가 자란 교회에서 그걸 봤어요. 의로운 분노가 혈기로 넘어간 순간 모두가 흙탕물 속에 들어가는 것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다는 걸 믿으면서 하나님만이 문제 해결자라는 걸 믿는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께 전적으로 귀를 기울이니까 싸울 일이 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못하더라고요. 엎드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절제하고 이렇게 되니까 그게 문제 해결점인데 그렇게 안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두려운 마음과 함께, 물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얻었어요. 그러나 그 말이 하나님을 가볍게 만홀히 여긴다는 의미가 돼서는 안 됩니다. 본회퍼 목사님 말처럼 오히려 값비싼 은혜를 귀히 여기기 때문에 더 그 은혜에 사로잡혀서 모든 일을 해야 할 때에 은혜 가운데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고 은혜 때문에 봉사하기로 결심할 끝까지 은혜 때문에 가고, 오히려 그것은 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마음을 유지하게 하는 것이지요. 갈라디아서 육 장 말씀, 스스로 속이지 말라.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시, 요즘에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하나님을 업신여기지 말아라. 여러분, 가벼워지는 신앙이 되지 마십시오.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나도 모르게 가벼워지게 됩니다. 예배도 가벼워지고 말씀을 듣는 태도도 가벼워지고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사라지면서 가벼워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에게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마음은 무거워지는 마음입니다. 언제까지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예배를 드리고 봉사하고 그리고 은혜에 사로잡혀서 믿음 생활하고 봉사하게 되면 이 신앙은 세월이 갈수록 가벼워지지 않고 무거워지게 됩니다. 이러한 무거워지는 신앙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